연주샘의 거꾸로 기술가정 건강한 한국형 식생활 편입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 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 먼저 건강을 위해서 한국의 전통 상차림의 종류와 특징을 우리가 살펴볼 거고요. 네, 우리 전통 식생활의 우수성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전통 식생활의 우수성들 볼게요. 첫 번째로 영양의 균형을 이루는 식사를 구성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주식이 있고요. 우리 주로 먹는 거 우리 밥이죠. 그다음에 부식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예를 들면 반찬 얘기하죠. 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영양학적으로 다양한 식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다양한 요리법도 이런 것들 쓰고 있어서 영양학적으로 건강한 식사를 가능하게 하죠. 두 번째로 건강에 좋은 저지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쌤이 사진에도 비빔밥 얘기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채소류, 채식 위주의 음식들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뭐 나물, 또 뭐 나물 종류에도 생채라고 해서 생으로 먹는 거, 그다음에 숙채라고 해서 익혀서 요리한 것들이 발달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지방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음식을 만들 때 삶거나 끓이는 형태의 음식들이 발달되어 있어서 실제로 저지방식의 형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식물성 기름, 우리 뭐 웬만한 음식에는 참기름, 우리나라 음식에는 참기름 기본으로 많이 들어가죠. 자, 이런 식물성 지방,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지방식으로 건강에 좋다고 얘기하죠. 자, 세 번째로 제철 식품을 많이 이용하고요. 계절 음식, 그다음에 명절 음식들이 기본적으로 24절기에 맞춰가지고 음식이 발달되어 있어요. 실제로 요즘 같은 봄에는 뭐 화전 같은 거 꽃이 많이 피니까 이런 화전도 있고요. 뭐 겨울에는 뭐 동지나 떡 이런 것들, 실제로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용하는 것들이 발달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신선도도 좋고요. 음식의 질도 좋고요. 여러 가지로 경제적이고요. 뭐 이런 이점들을 많이 갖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좀 우리나라만의 특별한 것 중에 약식동원이라는 원리를 이용해요. 여기서 말하는 거는 여기 이제 화면에 그림에 있죠. 그러니까 약약자에 먹을 식, 같을 동, 뿌리 원 해가지고 약과 밥은 그 근원이, 그 기본이 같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약이 보약이다. 약이 보약이다 아니죠. 밥이 보약이다 그러죠.
밥이 보약이다라는 표현이 나오는 게 바로 이 약식동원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우리 대표적 여름에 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더위를 보강해 줄 수 있고 기력이 약해지는 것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 삼계탕 같은 보양식이 발달되어 있죠. 여기에는 실제로 약초가 되는 것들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여기 인삼 뭐 이런 거 들어가 있고요. 대추 뭐 이런 거 들어가 있고 은행 뭐 이런 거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음식들이 약이 될 수 있는 재료들도 같이 들어가서 음식이 만들어져 있어요. 실제로 우리 그 약식이라고 하거나 또는 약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갈색의 밥인데 좀 달달하면서 거기 안에 대추나 뭐 잣 이런 것들 막 넣어가지고 만든 밥이 있어요. 이런 것들도 그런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들이죠. 그다음에 우리나라에도 특징적인 발효식품이 발달되어 있죠. 기본적으로 김치, 그다음에 된장, 고추장 뭐 이런 장류, 그다음에 뭐 젓갈류 이런 것들이 발달되어 있어서 실제로 우리가 유산균의 섭취라든지 기본적으로 우리 몸에 유용한 미생물들이 들어가는 음식들이 발달되어서 건강에 좋다라는 게 세계적으로 좀 잘 알려져 있죠. 자, 그 다음에 실제로 음식의 재료하고 조리 방법 되게 다양하죠. 특히 이제 우리 여기 전라도권은 더 그 음식 문화가 발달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재료 조리 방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우수하다고 평을 받고 있죠. 자, 그리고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중에 이제 한국형 식생활, 그러니까 우리 전통 식생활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실제로 밥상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밥상이라는 표현은 과거부터 없었고요. 실제로 밥을 주식으로 하는 상차림을 반상이라고 했어요. 이제 반상이 여기 반자가 실제로 반찬을 얘기하는 거예요. 반찬. 그러니까 반찬 수에 따라서 상차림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여기 보면 3, 5, 7, 9, 12 이렇게 돼 있죠. 네. 12첩, 네, 첩이 이게 반찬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과거에는 반찬을 하고 첩수라고 첩이라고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그 반찬의 수에 따라서 상차림을 달리하는 게 특징이에요. 쌤이 이제 표로 정리해 봤는데요. 3, 5, 7, 9, 12. 실제로 이제 그 과거에 신분이 있었던 시대에 신분에 따라서 먹는 게 달랐다고 해요. 그래서 첩수가 커질수록 서민보다는 뭐 왕이나 양반 이런 사람들이 했던 거죠. 특히 이제 12첩 같은 경우는 수라상에 해당하는 음식들이 해당이 됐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반찬의 개수 왜 3첩인데 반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실제로 여기 첩수에 들어가지 않은 기본 음식이라고 되어 있죠. 기본 음식은 그냥 기본으로 깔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찬수, 첩수에 들어가지 않아요. 반찬에 들어가지 않아요. 반찬이지만 반찬에 들어가지 않는 부분이 있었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첩수에 들어가는 반찬들을 기준으로 이 숫자가 달라지는 거죠. 뭐 이렇게 참고해서 잘 보시고요. 기본적으로 뭐 3, 5, 7 정도는 기억하고 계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좀 이제 우리가 찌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설명 안 해도 되겠죠. 끓이는 거, 끓이는 음식. 그 다음에 찜은 수증기에 의해서 익히는 거. 전골은 국물의 양은 좀 적으나 이걸 오랫동안 끓여가지고 만든 음식. 그 다음에 나물은 아까 생으로 만든 걸 생채라고 하고요. 요리를 한 거. 숙채는 한번 이렇게 데치거나 삶아서 요리한 거를 얘기해요. 굽는 거 알 거고요. 조리는 거는 양념물에다가 오랫동안 끓이는 거 얘기하고요. 장아찌는 간장이나 기본 그 양념에다가 오랫동안 두는 거 얘기하고요. 편육은 고기를 이렇게 납작하게 누르거나 하는 걸 얘기하고요. 수란 같은 경우는 실제로 달걀 이용한 요리들을 얘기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메인에 밥이 아니고 다른 게 들어가면 이제 이름이 달라지는 거예요. 죽이 들어갔다고 해서 죽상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메인에 국수라든지 만두, 떡국 이런 게 들어가는 것들을 장국상이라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뭐 차나 음료, 과자 등을 차린 상차림을 다과상이라고 하죠. 근데 이제 앞에서 나온 것들 상차림들 보면 기본적으로 혼자 먹는 상을 기본으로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외상 또는 독상을 기본으로 한다고 얘기하거든요. 기본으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혼자가 아닌 여러 사람이 모여서 식사할 수 있는 형태, 잔치나 같은 그런 때 사용하는 상차림을 교자상이라고 불렀어요. 자, 이 정도는 기본이니까 좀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환경과 건강을 고려한 식품 구입 선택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 거예요. 디딤 영상 잘 보시고 학습지 정리 잘 하시고요. 수업 시간에 만나요.